늘 시장에 흐르는 물의 방향을 정책의 댐으로 억지로 막아가지고 역행하면 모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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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렇게 장마철에 모아놨던 거 더 이상 그 한계선 넘어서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댐 방류하죠. 댐 방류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녕하세요, 리스펙입니다. 이번 영상은 난 하반기에 서울 집값이 오른다고 본다. 난 그렇게 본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언론과 금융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계속 언급되는 내용이 부동산 하락론입니다. 뭐 다양한 논리들이 있겠지만 이 내용들을 정리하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야, 주식이랑 코인 다 빠지는데 네가 안 빠지고 배겨? 부동산? 네가 뭔데? 약간 이런 게 핵심입니다. 이런 내용처럼 모든 재화의 가격은 오르고 내리는 게 정상인데 도대체 이놈의 부동산은 몇 년을 오르고 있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 야, 이젠 내릴 때도 됐잖아. 약간 이게 솔직한 마음인 것 같고요. 이러한 마음들의 어떤 심리를 담은 통계들과 논리들이 이렇게 연결되면서 지금의 부동산 하락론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갖고 이야기하는 부분들도 당연히 있겠지만, 야, 이제는 내릴 때가 되지 않았어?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에 대한 그 기준의 이 하락론의 핵심적인 감정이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논리적으로 분석을 했던 그런 감정적인 것에 의해서 시작이 됐던 거가 상관없이 어쨌든 떨어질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결론! 물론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일단 저도 이렇게 밑밥을 좀 깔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 올해 하반기 이후부터는 시장의 변화가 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저의 의견은 뭐 제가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 부동산을 오랫동안 상승과 하락장을 다 경험해봤던 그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부동산 시장에서 인사이트와 혜안을 인정한 투자자들, 빠숑님, 아기곰님, 이상호 대표님, 아포유님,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됐던 뭐 신성철님 등 몇 분 더 계십니다. 이런 분들의 의견들을 종합해보고 그분들이 그동안 이야기해왔던 것들을 쭉 제 나름대로 생각해 봤을 때, 아, 이거는 쉽게 내리기는 어렵겠다, 그리고 내리기가 힘든 구조가 좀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휴, 야, 다 부동산 맨날 오른다고 하는 놈들만 그냥 좋다고 빠는구나. 아이고.
제가 앞에서 언급했던 분들을 이렇게 쭉 나열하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분들한테 좀 반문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제가 앞에서 언급했던 그분들이 싫어도, 그분들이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분들이 수년간 계속 시장의 예측을 맞고 맞춰왔다면, 자 그러면 일단 그동안 왜 맞았는지, 그들의 논리에 허점은 없었는지, 그리고 설령 허점이 있더라도 내가 배울 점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자기 자산을 불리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게 무슨 수학 문제 풀고 영어 문제 풀고 수능 시험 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맞췄냐 못 맞췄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맞췄을 때 그래서 얼마를 벌었냐, 틀렸을 때 얼마를 잃었냐, 얼마나 많이 맞췄냐가 아니라 그래서 얼마를 벌었냐. 투자자는 그걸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 사람들의 의견이 백 번 틀렸더라도 이번에 한번 맞는 거를 내가 틀렸다고 생각해서 반대로 걸었다가 잘못되면은 내가 손해인 거죠 뭐. 그리고 그 사람들이 계속 맞춰왔는데 이번에도 맞을 줄 알고 있다가 아 틀렸다 라고 생각하면 또 손해인 거고요. 결국에는 어떤 인사이트를 갖고 있는 사람이든 뭐 저를 포함해서 제 인사이트가 엄청나게 좋지 않다라고 그냥 깔고 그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런 혜안이 있는 분들, 부동산 전문가분들을 포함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들을 들어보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나만의 논리를 펼치는 겁니다. 그때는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고 하는 게 좋아요. 내가 확증 편향의 형태로 내 포지션이 무주택자이기 때문에 떨어져야 된다는 논리를 설파하는 것 중에 가장 괜찮은 논리를 찾아다닌다던가, 내가 유주택자이기 때문에 집값이 계속 올라가야 한다고 하는 그 논리를 펼치는 사람 중에 가장 괜찮은 사람들, 그리고 가장 확률, 승률이 괜찮았던 사람을 모아가지고 그냥 그 사람을 말 그대로 빠는 행위는 내 자산 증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참고로 말씀드렸잖아요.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에 제가 가지고 있는 주택 중에 한 채를 매도해서 rebalancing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도 팔아야 되고 올라가도 팔아야 돼요. 저는 어쨌든 한 채를 팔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상황에서 아 이걸 지금 매도해야 되는 게 맞을까? 아니면 하반기로 좀 더 끌고 가거나 내년 초로 끌고 가서 매도하는 게 나을까? 전 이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주택을 다 사놨기 때문에 누군가 뒤에서 가격을 떠받쳐줘야 되는 신규 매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가 팔아야 될 시점, 그리고 그 시점이 현재 부동산 시장 중에서 어느 점이 가장 적합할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 나름대로 정리한 내용을 설명드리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말이 좀 장황하게 길어졌는데요.
우선은 이 부동산 투자 자체를 약간 경제 원리가 아닌 다른 도덕적 개념이라던가 아니면은 사회적 형평성이라던가 아니면 당위적인 표현으로 이건 이래야만 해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거부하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이 글은, 이 영상은 더 이상 보지 마시고 패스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굳이 보시면 별로 좋지 않으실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안 보시기를 저는 권하고요. 만약에 이 선을 넘어서 이 영상 그래도 네가 무슨 얘기하는지 한번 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제가 쭉 말씀드려 볼 테니까 그냥 의견, 아 뭐 이런 애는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정도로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미로 게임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시작 전부터 어떻게 하면 이 미로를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미로를 빠져나가기 위해서 엉뚱한 길로 안 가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를 쭉 설명하듯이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제 설명에 여러 가지 어떤 논리적 오류나 아니면은 저만의 생각이 들어갈 수 있죠. 왜냐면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더라도 다 이견이 생기는데 어떻게 제가 얘기하는 거에 아무도 이견이 없겠습니까? 그런 이견들이 있더라도 그냥 한 사람의 어떤 투자자의 의견이라 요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든 재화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된다. 요 부분에 대해서 일단 동의를 해주셔야 그 다음 내용들을 펼칠 수 있습니다. 모든 재화의 가격이 수요와 공급이 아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대전제를 흔들면 사실은 모든 논리라는 게 형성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재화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 수요가 늘면 가격이 오르고 공급이 늘면 가격이 떨어지고, 공급이 줄어들고 수요가 늘면 쌍으로 겹치면서 더 많은 가격의 폭등이 나올 수도 있고, 수요는 넘치는데 공급이 줄어들면 더 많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그냥 그런 기본 원리에 대해서는 모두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공급이 많은 지역은 현재 상태에서 많이 빠졌고 아닌 지역은 보합 또는 소폭 상승해 있는 게 현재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지방 같은 경우 수도권 지역 안에서도 뭐 여러 지역들에서 일단 신규 공급이 좀 있는 곳들은 가격이 많이 빠졌습니다. 예, 조정이 온 거고요. 그런데 이제 서울 안에서도 강남 삼 구와 같이 신규 공급 자체가 적은 지역, 그 다음에 초고가 아파트들이 있는 데들은 이제 수요와 공급과 상관없이 어찌됐든 가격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향후 부동산 가격은 공급이 엄청나게 많아지거나 수요가 확 늘거나 이런 것들로 가격이 어떻게 될지가 갈리겠죠. 여기까지 동의되실 거고요.
그런데 수요는 매년 늘어나죠. 가구 수가 계속 쪼개지니까요. 인구 감소론을 얘기하시기 전에 일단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가구 수죠. 한 가구당 한 집이 필요한 구조가 어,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사 인 가구가 살다가 그게 세 가구로 나눠져서 다 아들, 딸이 분가를 했다. 두, 두 명이. 그러면은 한 가구가 세 가구로 분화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러한 가구 수는 최소 이천사십 년이 되어야 빠집니다. 요거는 요 조선일보 기사가 있으니까요. 어, 제 블로그에 있는 글을 보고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매수를 고민하는 거는 이 시장에서도 결국 가격이니까 가격이 오르면 수요는 증가하고 떨어지면 수요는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가구 수가 분화되고 있으면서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그 증가되는 수요에서 내가 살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은 결국 가격이 올라야 사고 떨어지면 안 살 거니까 여기서 수요에 대한 부분들을 너무 많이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남은 거는 공급이죠. 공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가격이 빠지고 있는 지역들도 가격이 많이 올라서 빠졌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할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 근본적인 내용들은 그 지역의 공급 물량이 많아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부동산 시장에서 공급이 주는 영향성은 역사 속에서도 우리가 뭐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어떤 대전제인데 가격을 컨트롤하기 위한, 그렇다면 공급에서 제일 중요한 게 현재는 신규 아파트 공급이냐? 아니에요. 신규 아파트 공급도 중요합니다만 제일 중요한 게 신규 아파트 공급이 아니에요. 지금은 전월세 공급입니다. 무슨 얘기냐? 올 팔월이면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전월세 오 퍼센트 상한제로 인해서 계속 눌러놨었던 전월세 가격들이 정상적인 시장가로 바뀌면서 물량이 나올 수 있게 된 구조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정부는 이게 엄청 두려운 거예요. 왜냐면 이 법이 갖고 왔던 폐해, 전월세 가격에서 갱신을 한 사람은 모르지만 갱신을 못해서 이사를 가야 되거나 집주인이 들어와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사 가는 사람은 엄청나게 비싼 가격에 올라 있는 전셋값을 사야 되는 시장의 가격 괴리가 생겼는데, 이제 이거를 정상화시키긴 해야 되겠지만 이게 갑자기 일시에 없어져 버리면 시장의 혼란도 예상되니까 정부에서는 얼마 전에 상생임대인 제도라고 얘기를 해서 상생임대인으로 하기 위해서는 다음번에 갱신해야 되는 때 오 퍼센트만 올려라. 이거는 전월세 상한제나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상관없이 그냥 진행되는 건데 오 퍼센트만 올려줘. 그러면은 너네가 만약에 일 주택자일 경우에는 나중에 팔 때 비과세로 어, 이 년 거주 요건 만족 안 해도 만족한 걸로 쳐줄게. 그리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도 갖고 있던 주택 다 팔고 마지막 한 채 남았을 때 그 한 채를 상생임대인으로 해서 오 퍼센트만 올렸던 거면 그것도 비과세로 해가지고 거주 요건 만족한 걸로 쳐줄게. 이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결국엔 아이러니하지만 팔월이 두렵다는 반증입니다.
정부는 현재 다가오는 팔월이 두렵다는 거예요. 두려울만 합니다, 사실은. 결국에는 전월세가 현실에 맞춰서 상향된 가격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임대차 시장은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전세 가격이랑 월세 가격, 에이 설마 오르겠어? 라고 했는데 아이 뭐 안 오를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계약갱신청구권 쓰면은 전월세 가격이 불안해지면서 오른다라는 거 전문가들이 되게 많이 얘기했었는데 그때 정부에서 했던 논리가 뭐예요? 아니다, 괜찮다, 관리 가능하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전월세 가격 폭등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의 논리 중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장의 원리를 자꾸 뭔가 왜곡하는 정책들로 인해서 가격에 노이즈가 끼기 시작하면 이 노이즈 낀 게 정상인지 정상이 아닌 게 노이즈가 안 낀 상태인지 뭐 이게 헷갈려요. 그래서 자꾸 시장에 이런저런 정확한 판단을 못하게끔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노이즈가 좀 껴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근데 그 노이즈가 껴져 있던 게 싹 정리되고 나면 사실은 정상화의 과정으로 보면 됩니다. 막아놨으니까 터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늘 시장에 흐르는 물의 방향을 정책의 댐으로 억지로 막아가지고 역행하면 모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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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렇게 장마철에 모아놨던 거 더 이상 그 한계선 넘어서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댐 방류하죠. 댐 방류하면 어떻게 됩니까? 팍 하면서 한 방에 이렇게 쏟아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맨날 중국에서 뭐 이런 산샤댐 이런 거 대방류 한번 쫙 때려주면 이 물 때문에 막 제주도까지 물이 넘치고 그러잖아요. 그 북한에서 모아놨다가 한번 터트리면은 괜히 우리나라가 피해를 보게 되는 상황도 생기고, 결국에는 이 수요 예측이라는 게 이 댐에서와 마찬가지로 경제 원리에서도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결국에 이렇게 돼서 팔월 이후에 전세가가 오르게 되면 뭐 여기서부터 모두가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지만 매매가의 하방이 지지가 되죠. 뭐냐면 전세가가 쭉 치고 올라가면 그동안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벌어져 있던 갭이 계속 줄어들겠죠. 매매가와 전세가의 갭이 줄어들면서 전세가가 치고 올라가고 있는 그 전세가의 신고가는 늘 매매가의 하방이 됩니다. 그 밑으로 쉽게 빠지지 않죠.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는 거는 깡통 전세 같이 해놓고 있는 일부 뭐 빌라라던가 아니면은 갭투자 성행지역 이런 데 말고요. 그냥 정상적인 현재의 시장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정상적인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전세와 매매가 갭이 있습니다. 서울 기준으로 보면. 근데 그 정도의 갭이 계속 줄어들게 되는 건 매매가의 하방이 계속 지지가 되는 거고, 그러다가 전세가와 매매가의 갭이 많이 줄어들면 어떻게 되죠? 이때는 다시 투자 수요가 살아나는 겁니다.
결국에는 투자 수요가 생겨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특히 향후 공급이 적고 지을 땅이 없는 서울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임차인분들이거든요. 이런 임차인분들이 사실 기다리고 있는 거는 삼 기 신도시입니다. 근데 이 삼 기 신도시는 아직 토지 보상도 다 안 끝났어요. 그리고 지금 슬슬 완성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시점을 뒤로 계속 미루거든요. 뭐 이천이십오 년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이면은 한 삼 년 뒤잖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다 완공되려면 칠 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냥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근거가 뭐냐 그러면 그냥 이 기 신도시 완성됐던 시점을 보시면 아는데 삼 기 신도시 발표하고 있었던 시점까지 이 기 신도시가 다 완성 안 됐거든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가장 빨리 완성된 것부터 친다고 하더라도 시간은 최소 오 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앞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걸 알죠, 정부도. 그러니까 삼 기 신도시만으로는 이 주택 문제, 공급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특히 사람들이 원하는 서울 수도권 내에 있는 주택들, 특히 현재 노후화된 아파트나 빌라와 같은 주택들이 많은 서울 내 재개발이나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빨리 활성화를 시켜서 이 부분의 용적률도 올려주면서 어쨌든 신규 분양 건수들을 늘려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요. 지금 일기 신도시로 만들어졌던 곳들, 뭐 일산, 분당, 평촌, 중동 뭐 이런 지역들이 지금 거의 삼십 년 다 돼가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이거 이대로 계속 방치하면은 나중에 큰 문제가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최대한 미래 물량 확보하고서 주택의 노후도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해도 십오 년 이 정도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심리적인 안정을 꾀하려고 하면서 이런 발표해서 특별법도 이야기를 하겠죠. 하지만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십오 년 걸리는 얘기고, 당장 몇 년간은 서울의 신규 입주 물량은 엄청 적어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요 대비 급감인데요. 지금 보시는 표는 부동산 지인에서 가지고 온 건데 이게 서울의 연도별 수요 입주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막대 그래프로 표시되어 있는 게 지금 입주 물량들이죠. 이 오렌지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이게 지금 이 서울 지역 안에 수요량이거든요. 그러면 최근에 수요량을 충족했던 게 십구, 이십, 이십일 년도입니다. 이때는 적절하게 수요량을 그래도 충족했어요. 그런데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로 갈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진짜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이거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가격이 얼마든 그것과 상관없이 아, 이 공급의 부족은 분명히 큰 문제를 만들겠다, 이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오렌지 선으로 되어 있는 수요량 대비해서 공급량이 한없이 부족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부족해도 경기도하고 인천에서 어느 정도의 물량이 계속 공급된다면 서울에서 살 집을 찾지 못했던 사람들이 수도권으로 이동되는 현상들이 있겠죠. 그래서 뭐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정도는 그렇게 커버를 쳐준다고 치자고요, 우리가. 그런데 이십사, 이십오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쉽지 않습니다, 진짜. 전 이 부분을 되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대부분 상승을 이야기하고 계신 분들은 다 이 얘기는 무조건 하세요. 오래전부터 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쭉 흘러오면서 드는 생각이 뭐예요? 야, 얘 통계가 잘못됐어. 야, 그 통계만 쓰면 어떡해. 부동산 지인 것만 쓰지 말고 뭐 한국감정원 것도 쓰고 이렇게 해야지. 야, 근거 부족해. 어? 지금 네가 얘기하는 근거만 갖고는 난 판단 못해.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 뭐 이런 식의 딴지들을 이야기하실 수 있지만, 제가 설명드렸던 경제적인 상식이나 근거에 기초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이 내용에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적어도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내려가야 된다라던가, 코인 주식이 내리고 있으니까 부동산도 빠질 것이라던가, 이런 접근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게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만약 코인과 주식이 현재 빠진 이유가 높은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가 같이 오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때문이다. 그리고 그런 우려 때문에 코인이랑 주식 가격이 이렇게 빠졌는데 부동산 안 빠져? 네가 뭔데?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더더욱 이거는 안 빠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된다고 생각하면 이때는 금이나 부동산, 원자재 같은 가격은 안 빠집니다. 이건 통계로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유튜브 자유지성님의 자료에서 제가 캡처한 건데요. 이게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됐었던 미국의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삼 년까지의 미국 주택 중위 가격인데 쭉 십이 년간 네 배 폭등했죠. 이러한 상승 흐름들을 보여줍니다. 그 기간에 금은 어떻게 됐죠? 금 가격도 열한 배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주식은 등락을 반복했죠. 크게 빠졌다 올랐다, 크게 빠졌다 올랐다, up and down을 밴드를 구성하면서 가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 시대의 미국 주식들은 뭐 글로벌 주식도 마찬가지겠지만 보합 수준이에요. 이 내용은 제가 이전 글, 제 블로그에 있는 이전 글에 같이 좀 정리를 해놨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미국이나 전 세계 부동산 시장이 어찌됐든 네가 얘기한 대로 그렇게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기 위한 hedging 수단으로 오르고 있었다라고 쳐. 그리고 만약에 스태그플레이션까지는 안 가. 그러면 결국에는 좀 어느 정도 조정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지금 다른 데들 좀 주춤주춤 할 것 같던데. 그리고 인플레이션 잡으려면은 얘네 가격도 다 같이 떨어져야 되는 거잖아. 그런데 우리나라만 괜찮다고? 그게 말이 돼? 이렇게 반론하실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물론 맞는 말이에요. 전 세계 부동산 가격이 빠지는데도 안 빠져? 아, 물론 영향이 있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아까도 설명했지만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들은 댐으로 물을 막지 않았어요.
이 부동산 시장에 들어가는 대출을 제한한다던가 아니면 기본적인 정책으로 집을 못 사게 했다라던가 이런 현상들이 없었습니다. 그냥 사고 싶은 대로 사고 대출해줄 수 있는 만큼 해준 겁니다. 부동산 수요를 억누르는 정책으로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급감시키지 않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순리적으로 흘러가니까 꽉 차면 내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문제가 댐으로 막았죠. 물을 댐으로 막아놨던 게 있습니다. 이 막아놨던 거는 결국에는 언젠가 그 물을 바깥으로 방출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모아놨다가 한 번에 푹 하고서 그냥 대방류를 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지 않으려고 하더라도 찔끔찔끔이라도 계속 방류를 해줘야 되지 언제까지나 계속 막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걸 막았으니까, 그리고 그 결과로 언젠가 그 물이 바깥으로 방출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순리고 그 공급과 수요라고 하는 기본적인 요인에 의해서 그 가격이 결정될 수밖에 없는 원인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 전 세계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더라도 그 내려가는 폭보다 덜 내려가거나 아니면 내려가고 있는 동안에도 댐이 방류돼 가지고 물이 나오고 있는 순간까지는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구조적으로 공급과 수요라고 하는 대원칙, 가장 기본적인 원리상 지금 그 밸런스가 맞고 있지 않잖아요. 결국은 다시 돌아가서 모든 가격, 재화의 가격은 공급과 수요가 가장 중요하다. 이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반기에 서울 집값이 오른다고 봅니다. 그런데 뭐 안 올라도 상관없어요. 왜? 지금 안 오르면 어차피 내년에 오릅니다. 내년 상반기에 안 오르면 내년 하반기에 올라요. 왜? 그동안 댐이 더 막을 수 있으면 막아놨던 거예요. 그렇지만 결국에는 방류하게 되어 있고 이 망가져 있는 수급, 그걸 정상화시키려고 하는 정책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재건축 재개발, 일기 신도시 특별법, 그리고 임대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추진하고 있는 상생임대인 같은 제도들을 쓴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올라버릴 수밖에 없는 전월세 가격, 이런 모든 것들이 적어도 서울 지역 안에 있는 부동산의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서울 아파트는 안전자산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제 rebalancing 계획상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주택 한 채를 매도해서 그 자금으로 어, 떨어져 있는 금융자산들을 좀 더 채우는 rebalancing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택 시장의 흐름들을 좀 잘 살펴보면서 그 흐름 안에서 가장 적절하게 매도를 하고 금융자산으로 옮길 수 있는 타이밍들을 잘 봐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금융자산들도 하락기가 있으면 상승기가 있고 주택시장도 제가 지금 당분간 올라갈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드렸지만 올라가는 상승이 있으면 또 언젠가 하락기 있겠죠. 대신 그동안 막고 있었던 물량들이 정상화된 다음이겠지만 그러한 자연적 순리대로 가격의 높고 낮음, 가격의 봄과 겨울이 반복되는 것처럼 겨울이 왔던 시즌에는 좀 몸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그 다음에 따뜻한 여름이 오면 좀 더 벗어서 좀 비축해두는 뭐 그런 rebalancing의 차원에서의 접근들이 우리 같은 total investor가 가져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